에이치비엠의 실패는 경영 전략의 실패입니다. 디램 같은 경우나 낸드든 다른 경쟁사, 그러니까 마이크론과 하이닉스인데요. 요거 대비해서 일 년 정도 앞서 있던 것이 지금 일 년 가까이 뒤지게 됐어요. 그러면 이 년이 뒤져버린 거죠, 지금.
이 위기가 과연 이 회장의 부재 때문이었을까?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개발 조직 축소라는 오판을 한 이천십구 년은 이 회장이 국정농단 사건 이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경영에 복귀한 뒤였습니다. 이때 이 회장은 비전 이공삼공을 발표하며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겠다는 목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
파운드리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당부하신 대로 확실한 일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후 대법원의 파기환송으로 징역형이 확정되며 다시 수감 생활을 시작했지만 문재인 정부는 이 회장을 가석방했고 윤석열 정부는 이 회장을 사면했습니다. 승계 논란이 불거지고 구 년 동안 이 회장이 형사처벌로 자리를 비운 기간은 약 일 년 칠 개월이었습니다. 경제개혁연구소가 기업 범죄로 총수가 유죄 판결을 받은 재벌 아홉 곳의 상장 계열사들을 분석했더니 총수에 대한 형사처벌은 경영에 어떤 부정적 영향도 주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기업의 의사결정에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뭐 투자도 안 되고 어, 중장기적으로 기업이 수익도 나빠지고 뭐 이럴 거라는, 그러니까 기업 경영에 굉장히 큰 부정적인 영향이 갈 것 같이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. 어, 일단은 뭐 수익이나 성장 이런 거에는 별 영향이 없어요. 그냥 별 영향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오히려 설비 투자는 오히려 증가합니다. 예. 그래서 뭐 기존에 이런 소위 그 재벌 쪽에서 얘기한 것이 일종의 좀 공포 조장이었다.